여러분 잠깐만요. 자, 지금 마지막 내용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내용. 자, 지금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어, 이 레드봉 작업자가 pull을 했어요. 영리하게도 pull을 한 거죠. 얘 작업하기 전에 pull을 해서 버전 삼으로 만들고 거기서 작업을 한 다음에 어떻게 했다? 이거를 서버에 올렸습니다. 자, 서버에 올렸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 사람이 작업하는데, 자, 이번에도 바보처럼 이 사람이 pull을 안 하고 작업했다 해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자꾸 이 주인이, 그러니까 마스터가 그 협력할 때 지켜야 되는 수칙을 잘 안 지켜요. 자, 그래도 git이 어떻게 그걸 해결해 주는지 요거 한 번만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자, 자, 여기 점 git 보이죠? 여기 우클릭해서 이렇게 해요. 자, 정말 지금 이미 최신 버전에서는 여기 밑에 사각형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서 git pull을 하면 되는데 얘가 또 안 했어요. 여기다 뭐 했냐면은 여기다가 이걸 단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 이걸 달고서 자, 해보겠습니다. Git status, git add 점, git commit 뭐예요? 추가하고서 자, 해보겠습니다. Git push origin master 하면 받아줄까요? 안 받아주겠죠. 자, 그럼 당연히 이렇게 나오죠? 그럼 뭐 해야 돼요? Git pull origin master를 하겠죠? 자, 근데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엔터를 치면은 자, 보이시나요? 지금 충돌이 났나요? 안 났나요? 안 났죠? 왜 안 났을까요? 그러니까 이 git이 딱 보고서 내가 한 작업은 여기고 서버에 있는 작업은 뭐예요? 이거잖아요. 서로 딱히 충돌날 여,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그냥 자동 병합을 해준 겁니다. 자동 병합을 해줬어요. 이럴 경우에는 내가 뭐만 하면 될까요? 이렇게 고칠 필요가 없이, 잠깐만. 어, 여러분 저, 보세요. 어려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동으로 commit을 해줘요. 다시 한번 정리. 자, 제가 원래 요거를 고치고 직접 커밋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딱히 충돌이 안 난다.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git log 보면은 merge branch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얘가 자동으로 이게 된 거 보이시죠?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Q 눌러가지고 git push origin master 하시면 됩니다. 자, 최종 결론이에요. 최종 결론. 진짜 여러분 딱 그것만 하시면 돼요. 협업할 때 주의점 하는 뭐다? 이것만 그냥 자주 하세요. 작업 전에 한번, 커밋 하기 전에 한번. 요것만 하면 협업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됐어요.